자, 오늘 실패를 거듭했던 오즈모 포켓2하고 보조 배터리가 연결된 상태에서 휴대폰 mino 앱을 작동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기록 영상을 남깁니다. 실패했던 원인이 뭐냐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케이블 때문입니다. 케이블이 원리는 전압을 연결했을 때 전압이 변하는데 그 전압이 튀면 여기 멀티 핸들 요게 연결되었던 와이파이가, 휴대폰과 연결되었던 와이파이가 끊긴답니다. 그래서 이 보조 배터리에서 연결되는 이 전압이 안정적으로 연결이 되어야 와이파이가 끊기지 않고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별것 아닌 것 같은 이 케이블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어스타인이 오늘 집에서 케이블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Templer, TMPLER, 팀블러라는 케이블인데 이것으로 지금 작동을 해보니까 연결이 됩니다. 이 케이블은 시커멓게 생겨가지고 뭐, 그리고 여기에 광고를 보니까 templer 광고를 보면 이 안에 뭐랍니까, 전압을 조정하는 게 있답니다. 안정적으로 전압을 조정하는 게 내장이 돼 있어 가지고 다른 케이블과 달리 전압이 튀지 않고 안정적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압이 연결된 상태에서 mino 앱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당근.
자, mino 앱입니다. 했는데 여기서 기계를 검색 중에 있는데 지금 전원을 안 켰네요. 예, 전원을 켠 상태입니다.
예, 지금 잡힙니다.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연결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연결이 잘 되었고 지금 이렇게 원격 조정이 가능합니다. 보이시죠? 원격 조정이 다 가능합니다. 휴대폰으로. 예. 그리고 녹화도 이렇게 잘 됩니다. 예, 모든 원인은 요 작은 케이블 때문이다. 그래서 배터리 연결해서 촬영 중에 mino 앱 연결이 안 된다든가 mino 앱 연결이 되었는데 보조 배터리를 연결하면 끊기는 현상이 있는 분들은 요 케이블을 교체를 하시기 바랍니다. 뭐 다른 케이블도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발견한 것은 TMPLER templer 맞습니까? 발음이 템플러라는, 잘 안 보이는데 알아서 찾아보십시오. TMPLER 이라는 케이블입니다. 이 케이블을 하면 안정적으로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